설날 점심 며느리는 아직도 몰랐습니다. 사장님, 설 특선 결제 도와드릴까요?
사장님이요? 여기 사장님이 누구예요?
여기 내가 하는 가게다. 작년에 너가 배달이나 시키자고 웃던 그 설상 말이다.
자기가 비웃던 그 옛날 사람이 이 식당 사장이라는 거요. 설 전날 밤, 부엌에는 기름 냄새와 마늘 볶는 냄새가 뒤섞여 있었다. 후라이팬에서 지글지글 올라오는 전소리에 맞춰 싱크대 바로 위 형광등이 미세하게 떨렸다. 순자는 허리를 한번 폈다가 다시 반듯하게 굽혔다. 손등에는 검푸른 핏줄이 튀어나와 있었고 손가락 마디마다 늙은 나무 마디처럼 굳어 있었다. 그래도 손놀림만큼은 20살 때와 다름없었다. 동태전, 호박전, 동그랑땡, 꼬치전까지 줄을 맞춰 쌓여갔다.
엄마, 좀 쉬엄쉬엄 하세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마저 해도 되는데.
거실에서 TV를 보던 아들 준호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부엌으로 들어오지는 않았다.
괜찮다. 기름은 한번 달았을 때 그냥 쭉 해버려야지. 내일은 떡국 끓이고 나물 무치려면 또 정신없어.
말은 태연했지만 허리에서 찌릿하고 전기가 내려가는 느낌이 들 때마다 잠깐씩 숨을 멈추게 됐다. 그래도 설날 아침 차례상 앞에 앉은 가족들이 엄마, 이전이 제일 맛있어라고 말하던 지난 시간들이 떠오르면 이상하게 어깨에 힘이 다시 들어갔다. 그때 거실에서 며느리 미진의 웃음 섞인 목소리가 들려왔다. 전화 통화 같았다.
아니 언니, 우리 시댁은 아직도 차례상이야. 전도 다 직접 부치고. 요즘 누가 이렇게 해. 다 배달시켜 먹지. 진짜 옛날 사람들 같아.
손에 쥐고 있던 젓가락이 잠깐 멈췄다. 기름 위에서 노릇노릇 익던 전 하나가 타들어가는 냄새를 풍기기 시작했다. 순자는 재빨리 뒤집개를 집어 전을 뒤집으며 들은 말을 못 들은 척 가스불만 줄였다. 가슴 어딘가가 전보다 먼저 타고 있는 느낌이었다. 순자는 평생 명절을 부엌에서 보냈다. 시집오던 해 시어머니는 새벽 4시에 며느리를 깨웠다. 며느리라는 게 명절날 부엌 냄새 배어봐야 사람 되는 거야. 그 말이 칭찬인지 훈계인지 벌인지도 모른 채 어린 순자는 마른 멸치를 손가락에 박아가며 볶았고 손이 데어가며 전을 뒤집었다. 그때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나중에 내가 이 집 안주인이 되면 내 며느리한테는 이렇게 안 해야지.
그래서 아들 준호가 결혼했을 때 일부러 며느리를 늦잠 자게 놔뒀다.
며느리야, 아침에 좀 더 자. 젊을 때 잠도 못 자고 일하다 보면 늙어서 후회한다.
명절마다 그렇게 말하며 일은 대부분 본인이 도맡았다. 처음 몇 해는 미진도 미안한 듯 설거지를 돕고 전도 몇 판씩 뒤집어주곤 했다. 그러다 아이가 태어나고 직장으로 복직하고 바쁘다는 핑계가 하나 둘 늘어나면서
어머니, 저 애 좀 보고 있을게요.
제가 이따가 할게요.
라는 말만 남았다. 그러는 사이 세월이 훌쩍 지나버렸다. 아들은 어느덧 쉰을 바라보고 있고 손주 지우는 중학생이 되어 설 인사도 건성으로 한다. 하지만 순자에게 설은 여전히 설이었다. 지나간 부모님과 시어머니, 먼저 떠나보낸 남편에게 밥을 올리는 날, 가난하던 시절 설날 아침만큼은 뽀얀 떡국에 계란지단을 올려주겠다며 밤새 가래떡을 썰어넣던 그때의 마음이 아직도 손끝에 남아있는 날. 그래서 올해도 허리가 부서지는 줄 알면서도 하나하나 상을 준비하고 있었다.
이번이 어쩌면 내가 이렇게 하는 마지막 설이 될지도 모르지.
최근 건강검진에서 허리 디스크가 심해졌다는 말을 들었다. 의사는 이제 무거운 거 들고 오래 서 계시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라고 몇 번을 강조했다.
명절 때는 좀 해도 되지요.
그때만이라도 가족들이 좀 도와주시면 좋겠네요. 혼자 다 하시진 마시고요. 의사가 건넨 말이 귓가에서 맴돌았다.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혼자였다. 설날 아침, 아직 해가 완전히 뜨기 전 부엌에는 다시 떡국 국물이 끓기 시작했다. 탕기에 국물을 조금 떠 맛을 보고 간장을 한 방울 더 떨어뜨렸다.
이 정도면 됐네.
상 위에는 하얀 접시에 가지런히 놓인 전들이 줄을 서 있었다. 갈비찜 위에 뿌린 깨가 살짝 반짝였고 여러 가지 나물이 색깔을 나눠 앉아 있었다. 차례상은 늘 하던 대로 어김없이 완성되었다. 잠시 뒤 현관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렸다. 손주 지우가 제일 먼저 뛰어들어와 할머니 하고 안겼다. 그 뒤로 미진과 준호가 들어왔다. 미진은 코끝을 살짝 찡그리며 말했다.
우와, 어머니, 또 이렇게 다 하셨어요? 기름 냄새가 집안에 가득하네요. 요즘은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말끝이 공중에서 쓸쓸하게 흩어졌다. 순자는 그저 웃으며 앞치마에 손을 닦았다.
명절인데 뭐 한 번 하는 거지.
차례를 마치고 식탁에 둘러앉아 떡국을 먹기 시작했을 때였다. 미진의 휴대폰이 울렸다.
아, 언니.
영상통화 화면 속에 미진의 친언니 얼굴이 나타났다. 그 옆으로는 배달 온 떡국과 만두, 각종 전이 담긴 용기들이 보였다. 야, 너네 시댁은 설날에 뭐 해 먹어?
우리 아직도 차례상 차리지 뭐. 어머니가 다 직접 하셔. 전도 다 부치시고.
미진은 카메라를 돌려 부엌 쪽을 비췄다. 기름 튄 가스레인지, 쌓여있는 접시들, 그리고 앞치마를 두른 순자의 등이 화면에 잠깐 잡혔다. 헐, 진짜? 요즘 누가 그렇게 해? 우리는 다 배달시켰어. 편하게 먹고 치우면 끝이지 뭘 그렇게 힘들게 해.
그러니까 나만 시대에 뒤처진 데 시집 온 느낌이야.
그 말이 나오자 화면 밖에서도 웃음소리가 터졌다. 미진도 따라 웃으며 말했다.
언니, 내 말이. 그냥 내년부터는 우리도 배달시키자고 해야겠다니까.
순자의 숟가락이 떡국 그릇 안에서 멈췄다. 떡 하나가 반쯤 떠오른 채 국물 위에서 흔들렸다.
미진아, 밥 먹으면서 통화 그만해.
준호가 눈치를 보며 말했지만 이미 말은 다 나간 뒤였다. 순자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다. 귀 뒤가 화끈거렸다. 젓가락을 쥔 손가락에 힘을 주자 관절이 바삭 소리를 내며 저릿하게 아팠다. 그날 저녁 모두가 돌아가고 차가운 그릇들만 남은 부엌에 혼자 서서 순자는 싱크대에 손을 짚고 한참을 서 있었다.
시대에 뒤처진 사람.
부엌 창문 밖으로 이웃집 굴뚝처럼 보이는 아파트 베란다가 줄지어 있었다. 그중 한 집에서는 배달음식 봉투가 쌓여 있는 게 보였다. 문득 자신이 정말 시대에 뒤처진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바로 다음 순간 또 다른 감정이 올라왔다. 억울함, 서운함, 그리고 묘한 분노.
그래. 배달이 그렇게 좋으면 내가 보여줄게. 배달 시대에. 진짜 밥이 뭔지.
며칠 뒤 순자는 오래된 친구 영자와 동네 카페에서 마주 앉아 있었다. 영자는 시장에서 오래 반찬 가게를 하다가 몇 년 전 문을 닫았다. 그러니까 건강도 안 좋은데 매번 설마다 그 난리를 치고 있다는 거야.
난리라니. 그냥 늘 하던 거지.
늘 하던 게 이젠 엄마 몸을 망가뜨리는 거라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다며. 영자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잠시 순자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순자야, 너 그 솜씨로 가게 한번 내볼 생각은 없었어? 순자는 웃으며 손을 저었다.
내가 무슨 가게야 늙어서.
늙어서 좋은 거야. 인건비도 너 하나로 줄어들고 손맛은 젊은 애들이 못 따라오지. 나 있잖아. 작년에 시장 사람들 몇이 모여서 작은 한식당 하나 냈어. 점심엔 직장인들, 저녁엔 예약 손님 위주로. 영자는 휴대폰을 꺼내 가게 사진을 보여주었다. 깔끔한 나무 테이블, 따뜻한 색 조명 아래 한정식처럼 차려진 상차림이 보였다.
여기 사장님 누구냐?
우리 셋이 지분 나눠 갖고 하는데 나랑 또 한 명, 그리고 너 자리 하나 남겨놨어.
나.
응, 너 들어오면 설날 같은 명절 특선 메뉴 내가 책임지는 거야. 요즘 사람들 집에서 번거롭게 차례상 안 차리려고 해. 대신 정성 들어간 밥을 밖에서 사 먹는단 말이지. 그 정성을 너가 팔아봐. 순자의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남편이 남기고 간 보험금과 평생 모아둔 적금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내가 할 수 있을까?
평생 공짜로 상 차려준 사람인데 돈 받고 차리는 건 더 쉽지. 그리고 내 며느리도 한번 보여줘. 시대에 뒤처진 사람이 아니라 시대를 한 바퀴 돌아서 앞에 서 있는 사람이라는 걸. 그날 집에 돌아와 순자는 서랍에서 통장을 꺼냈다. 낡은 통장 표지 안에는 자신도 놀랄 만큼의 금액이 적혀 있었다. 국민연금, 남편 보험금, 반찬 팔아 모아둔 현금, 그리고 설마다 아끼고 또 아끼며 쓰지 않고 모았던 세뱃돈의 자투리들까지. 밤늦게까지 계산기를 두드리던 순자는 결국 한숨과 함께 미소를 지었다.
그래, 한 번만 더. 내 인생의 큰 상을 차려보자. 이번엔 내 이름 걸고.
가게는 생각보다 빨리 자리를 잡았다. 영자와 다른 동업자가 정해놓은 이름은 온기한상. 점심에는 인근 사무실 사람들로 북적였고 저녁엔 예약 손님들이 조용히 들어와 밥을 먹고 갔다. 순자는 주방 한켠에서 묵나물을 무치고 제철 나물들을 삶아내며 자신만의 양념장 레시피를 만들었다. 이 나물은 씹을 때 풋내가 안 나요. 집에서 못 먹어본 맛이에요. 진짜 엄마 밥 같아요. 손님들이 그렇게 말할 때마다 순자는 부엌 뒤쪽 아무도 없는 벽 쪽을 향해 고개를 숙였다.
어머니, 저 이제야 제 이름으로 밥 한 상 차려보네요.
설이 다가올 무렵 동업자들은 회의를 열었다. 우리 설 특선 코스로 한정 메뉴 어떠세요? 차례상 대신 드시고 가는 손님들 위주로요. 모두가 순자를 바라봤다. 그의 60년 설 경험이 필요했다.
차례상처럼 꼭 같을 필요는 없고요.
순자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대신 손님들이 우리 집에서 차린 것 같다고 느끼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너무 호텔 음식처럼 나오면 마음이 안 가거든.
그의 말대로 메뉴가 구성됐다. 정갈한 잡채, 깔끔하게 썬 모듬전, 담백한 탕국, 그리고 집냄새 나는 나물들. 그 무렵 집에서는 미진에게 전화를 걸었다.
설날 상 차리는 건 이제 내겐 좀 무리일 것 같다. 허리가 자꾸 말을 안 들어서.
아, 어머니. 잘 생각하셨어요. 저도 사실 어머니 건강이 걱정됐어요.
평소답지 않게 부드러워진 미진의 말투에 순자는 살짝 웃음이 났다.
그래도 명절인데 우리 그냥 이렇게 넘어갈 순 없잖니. 올해는 내가 좀 색다르게 준비해 볼게. 너희는 몸만 내려와.
색다르게요?
그래, 너 말대로 요즘은 밖에서 사 먹는 시대라며.
미진은 그 말을 듣고 내심 안도했다.
드디어 시어머니도 시대를 따라오시네.
그러나 그녀는 아직 몰랐다. 그 밖에서 사 먹는 곳의 주인이 누구인지. 설날 아침 순자의 집 식탁 위는 놀라울 만큼 비어 있었다. 그동안 설이면 그릇들로 빽빽이 채워졌던 자리가 올해는 깨끗한 나무 무늬만 드러낸 채 햇빛을 받고 있었다.
어머니, 진짜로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마치 익숙한 풍경이 사라진 것에 당황한 듯 준호가 물었다.
그냥 떡국만 끓여 먹고 나가자. 차례는 어제 미리 지냈으니까.
순자는 떡국 두어 그릇만 간단히 준비했다.
어디 가는데요?
미진이 물었다. 너희 말대로 배달 말고 외식하러 가야지. 요즘은 그런 시대라며. 차 안에서 미진은 휴대폰으로 맛집 검색을 했다.
어머니, 혹시 어디 예약해 두셨어요? 요즘 설날에 문 연 데도 잘 없는데.
응. 예약해놨다.
도착한 곳은 번화가 한쪽 골목 안에 자리 잡은 깔끔한 한식당이었다. 간판에는 따뜻한 서체로 온기 한상이라고 적혀 있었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내부는 마치 작은 호텔 레스토랑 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정갈한 가정집 같은 느낌도 났다.
와, 여기 되게 비싸 보이는데요?
미진이 무심코 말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직원이 반갑게 인사를 했다. 사장님 오셨어요. 그 말에 미진의 발걸음이 잠시 멈췄다. 사장님 하고 돌아본 직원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순자를 향해 있었다.
어머니?
준호가 눈을 동그랗게 떴다. 순자는 어색한 듯 웃으며 말을 이었다.
여기 내가 같이 하는 가게다. 설 특선 코스도 내가 메뉴 짰고.
자리에 앉아 나오는 음식들을 본 순간 미진의 얼굴에서 점점 표정이 사라졌다. 집에서 보던 그 전과 비슷하지만 접시는 더 예쁘고 담음새는 더 단정했다. 갈비찜 위에도 나물 위에도 어딘가 익숙한 손놀림이 묻어 있었다.
이거 어머니가 하시던 그 맛인데요.
준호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식사가 거의 끝나갈 무렵 직원이 계산서를 들고 다가왔다. 사장님, 오늘은 어떤 카드로 결제해 드릴까요? 계산서에 찍힌 금액을 본 미진의 눈이 커졌다.
어머니, 이거 너무 비싼데요? 설이라고 해도 이런 데까지 올 필요는 없었는데.
그때 순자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눈가 잔주름 사이로 묘한 빛이 스쳐 지나갔다.
미진아,
부르는 소리만으로도 분위기가 달라졌다.
너 작년에 그랬지. 우리 집 시대에 뒤처진 사람들이 사는 데 같다고.
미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영상통화 속에서 했던 말들이 그대로 떠올랐다.
어머니, 그건 그냥 농담으로.
농담이든 진담이든 내 귀에는 그대로 박히더라. 그래서 생각해봤어. 그래, 그 시대가 그렇게 싫으면 시대를 바꿔보자.
순자는 계산서를 접어 내려놓으며 말을 이었다.
너무 오래 공짜로 상을 차려줬지. 내 평생 설날 상이 누구에겐 당연한 노동이었나 보더라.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 손맛을 돈 받고 팔기로 했다.
직원이 옆에서 살짝 웃으며 덧붙였다. 사모님이 오시고부터 여기 설 특선 예약이 꽉 찼어요. 다들 집밥 같은데 집밥보다 더 정성스럽다고 하시거든요. 순자는 미진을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말했다.
너 말대로자. 요즘은 배달도 하고 밖에서 사 먹기도 하지. 근데 그 밥이 누구의 시간과 허리를 갈아 넣어서 만들어지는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하는 거 아니겠니?
조용한 식당 안에 순자의 목소리만 차분하게 울렸다.
앞으로 설날에 내가 다시 부엌에서 종일 서는 일은 없을 거다. 오고 싶으면 손님으로 와라. 대신 그 손님이 사장님에게 예의는 지킬 줄 아는 손님이면 좋겠다.
그 말에 미진의 눈가가 벌겋게 달아올랐다. 입술이 몇 번 떨리다가 결국 고개를 숙였다. 그해 설 이후 많은 것이 바뀌었다. 다음 명절이 다가오자 준호가 먼저 전화를 걸어왔다.
엄마, 올해는 우리 집 근처에서 보자. 우리가 미리 예약도 하고 준비도 좀 해볼게.
미진도 조심스럽게 말을 보탰다.
어머니, 제가 이번에는 가게 도와드려도 될까요? 명절 전날에 반찬 미리 준비하는 것도 배우고 싶어요.
순자는 잠시 말이 없었다가 작게 웃으며 대답했다.
도와주는 건 좋은데 그 대신 배우겠다는 마음으로 와라. 배우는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 허리를 먼저 본다.
미진은 그 말의 의미를 천천히 곱씹었다. 명절이 가까워오자 온기 한상 주방에는 세 사람의 손이 함께 움직였다. 순자의 굽은 등 뒤로 미진이 그 옆에서 나물을 무치고 튀김옷을 입히고 불을 조절하는 법을 배웠다.
불은 너무 세면 금방 타고 너무 약하면 기름만 먹어. 사람 관계도 그렇다. 적당한 온도가 있는 거야.
순자는 무심한 듯 말했지만 미진은 그 한마디 한마디를 마음에 적어두었다. 손주 지우는 서빙을 도왔다. 손님들에게 떡국을 가져다주며 이거 우리 할머니 레시피예요 라고 자랑했다. 가게 문을 닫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순자의 발걸음은 예전보다 가벼웠다. 허리는 여전히 아팠지만 마음이 허리를 받쳐주는 느낌이었다. 집에 돌아와 예전처럼 혼자 쌓아두던 설 전들이 떠올랐다. 기름 냄새만 가득하던 좁은 부엌 대신 이제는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잘 먹었습니다라는 인사가 설날의 배경음이 되었다. 몇 해가 더 흘렀다. 순자의 얼굴에는 더 깊은 주름이 새겨졌지만 그 주름 사이사이에 묘하게 여유가 배어 있었다. 온기 한상 입구에는 작은 액자가 하나 걸렸다. 어머니의 부엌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 모양만 조금 달라질 뿐이다. 글씨는 미진이 서툰 손으로 쓴 것이었다. 그 아래에는 온기 한상 공동대표 김순자, 이영자, 박지우라는 명패가 새로 붙어 있었다. 손주 지우에게 지분 일부를 넘겨준 날, 순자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웃었다.
이제 이 밥상은 나를 넘어서 다음 세대로 이어지겠지.
명절이 다시 돌아올 때마다 가게에는 여전히 집에서 차례상 차리기 힘들어서 왔어요 하는 손님들이 찾아왔다. 어떤 이는 부모님 손을 꼭 잡고 왔고 어떤 이는 혼자 와서 조용히 밥을 먹고 눈시울을 훔치기도 했다. 어느 설 전날 미진이 닭을 손질하다 말고 불쑥 말했다.
어머니, 예전에 제가 했던 말 아직도 기억하세요? 어떤 말? 우리 시댁이 시대에 뒤처진 사람들 같아라고 했던 거요.
순자는 칼을 내려놓고 잠시 며느리를 바라보았다.
그때는 아팠지. 근데 지금은 덕분에 내가 이 가게도 차리고 내 이름으로 일도 하고 있잖니. 그러니 너무 미안해할 필요는 없다.
미진의 눈가가 붉어졌다.
그래도요, 그때 진짜 몰랐어요. 명절 밥상이 누군가에겐 노동이 아니라 인생이란 걸?
순자는 앞치마로 손을 닦고 멸치 국물 끓고 있는 냄비를 한번 휘저었다.
사람이 몰랐던 걸 알게 되는 게 나이가 드는 의미 아니겠니? 나도 우리 시어머니 마음 이제야 좀 알겠는걸.
창문 밖으로 겨울 햇살이 기울고 있었다. 골목엔 아직도 곳곳에 배달 오토바이가 오가고 플라스틱 봉투가 문 앞에 쌓여갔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온기 한상에서만큼은 쇠 젓가락이 그릇을 건드리는 소리, 국물이 보글보글 끓는 소리, 그리고 누군가의 마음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소리가 은은하게 흘러나오고 있었다. 순자는 마음속으로 먼저 떠나간 남편에게 말을 걸었다.
여보, 봤지? 당신이 허리 아프다고 말리던 그 부엌에서 이제 나는 좀 덜 아픈 방식으로 사람들 밥을 먹이고 있어.
그리고 영상통화 너머로 자신을 옛날 사람이라 웃던 며느리는 지금 그 부엌 안에서 앞치마 끈을 묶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오늘 저는 제가 부칠게요, 어머니. 어머니는 옆에서 그냥 지켜봐 주세요.
그 말을 들으며 순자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가 떴다. 이제 설날은 누군가의 허리를 갈아 넣어 만든 밥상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수고를 알아보는 자리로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배달이나 시키자라는 한마디가 아니었다. 그 말에 상처받았지만 그 상처를 꼭 눌러 자신만의 상을 새로 차려올린 한 시어머니의 마음에서 시작되고 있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하시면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